2022년 9월 3일 토요일 큐티인 간식 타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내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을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지혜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 지혜를 우리에게 보이셨고 우리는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말한다고 합니다. 부모들의 인생의 고난을 말씀으로 해석하고 성령으로 분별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본문 해설입니다. 바울은 아단에서 인간적인 언변과 철학적인 지혜로 복음을 전하다가 실패한 것을 기억하고 고린도에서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을 말했습니다. 세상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아니라 왕좌에 앉아 떡과 칼을 주는 메시아를 원합니다. 하지만 내가 약한 가운데서도 고통을 드러내며 죄를 고백하고 나를 구속하신 그리스도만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부족하고 부끄러운 내 삶에 들어온 피 묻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령의 나타내심과 능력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내 언변과 지혜로 복음을 전하다가 실패한 적이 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을 알리고자 내가 드러내야 할 나의 약함과 부끄러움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제 건강한 성도들이라면 아는 지혜를 말합니다. 이는 세상 통치자들의 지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이며 세상에 감추어졌던 지혜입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구원에 관한 지혜입니다. 영광의 주님은 이 세대의 통치자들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지혜는 매우 놀랍고 신비로워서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고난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구원의 사건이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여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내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구원을 위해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고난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일은 인간의 지혜로는 알 수 없기에 하나님은 오직 성령으로 이를 우리에게 보이십니다. 우리는 성령의 조명으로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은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구원과 거룩입니다. 이는 영적인 것이기에 육에 속한 사람은 이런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습니다. 구원을 최고로 여기는 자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성령이 가르치신 대로 구원을 위해 사는 자는 옳고 그름을 뛰어넘어 모든 것을 분별하는 영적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나는 나에게 일어난 사건을 영적으로 분별합니까? 아니면 육적으로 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영적인 것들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기입니다. 부족한 내 모습 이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기 원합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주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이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구원의 경륜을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은혜를 주신 것들을 영적으로 분별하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입니다. 교만에서 겸손한 환경으로 김조슈아. 부산에서 나고 자란 저는 머리가 늦게 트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공부보다 상가들로 메뚜기와 매미 등을 잡으러 다녀 성적표엔 B가 보통이었고 수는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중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성적이 점점 올라 S대에 합격했습니다. 대학 입학 후 서울에서 혼자 살게 되면서 주일에는 낮 예배만 드리고 평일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술을 마시며 놀았습니다. 그래도 결혼할 배우자는 신앙과 지혜로 나를 잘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고 바라던 대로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혜로운 아내의 말을 듣지 않고 회사를 20번 넘게 이직하면서 가정을 고생시켰습니다. 그 결과 아내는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ADHD인 딸도 우울증 약을 먹게 되었습니다. S대를 나와 교만했던 저는 돈과 성공을 쫓으며 사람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를 활용해 돈을 모았습니다. 이후 더 교만해져 내가 제일 똑똑하다고 착각하며 목에 힘을 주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저는 아내 모르게 많은 돈을 빌려 주식 투자를 하는 대형 사고를 쳤고 특히 처제에게 돈을 빌린 사실을 아내가 알게 되면서 이혼 위기까지 맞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철저히 육에 속한 제게 하나님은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시려고 모은 돈을 다 잃고 많은 빚까지 지는 사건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월급도 끊기고 빚을 갚을 길이 없어지자 저를 하늘나라로 빨리 데려가 달라고 매일 울부짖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저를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하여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S대를 나와 잘 살다가 바닥까지 떨어지자 겸손한 사람은 없고 겸손한 환경만 있다고 하시는 목사님 말씀이 천둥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제야 제가 죄인임을 인정하게 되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을 수 있었습니다. 공동체에서 양육을 받으며 죽을 때까지 숨기려 했던 바람 사건을 아내와 공동체에 고백한 뒤 죄에서 놓임받는 자유도 경험했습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작은 사건에도 실족하지만 공동체와 함께하고 저희 영적 멘토인 아내의 말을 새겨들으면서 조금씩 영적으로 분별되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육의 사람인 저를 성령의 사람으로 만드시려는 주님의 뜻에 따라 날마다 큐티하며 가정과 회사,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이직과 자녀 양육 문제 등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영적 멘토인 아내의 말을 잘 따르겠습니다. 저 때문에 아픈 아내와 딸에게 잔소리하기보다는 사랑의 언어를 쓰겠습니다.